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늘 마주치는 두 종류의 동료가 있죠. 함께라면 하루가 즐거워지는 사람과 그 반대의 사람. 어느 쪽과 함께 하느냐에 따라 회사 가는 길이 가벼워질 수도 무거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꿈꾸는 같이 일하고 싶은 동료의 특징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일에 활력을 더해주는 동료들의 특별한 비밀을 소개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드리며 오늘의 행복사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힘든 프로젝트가 이어지거나 지친 순간이 찾아올 때 긍정적인 동료가 주는 힘은 큽니다. 이번 프로젝트 끝나면 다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이번 기획 꽤 재밌는데요. 같은 말 한마디에 팀의 사기가 다시금 올라가는 순간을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들은 스스로도 지치지 않고 꾸준히 동기부여하며 주변 사람에게도 긍정의 기운을 퍼뜨립니다. 긍정적인 동료가 있으면 실수나 실패에도 다시 도전할 용기가 생기고 작은 일도 더 큰 의미로 다가오게 됩니다. 단순히 잘할 수 있어요라는 격려를 넘어 긍정 에너지로 팀 전체의 사기를 살리는 사람이야말로 우리가 함께하고 싶은 동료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맡을게요. 그리고 이 부분은 공유할까요? 라는 명확한 소통은 모든 협업의 기본입니다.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고 상황을 명확하게 파악하게 돕는 투명한 소통은 서로의 역할과 책임을 분명하게 합니다. 투명한 소통이 잘 이루어질수록 신뢰는 쌓이고 팀원들은 일을 맡기고 의지할 수 있게 되죠. 만약 누구나 협력의 방향성을 알 수 있다면 일 자체도 훨씬 효율적으로 굴러갑니다. 어려운 문제 앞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믿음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이죠. 그래서 투명하고 명확한 소통을 통해 믿음을 만드는 사람이야말로 모두가 함께 일하고 싶은 동료일 것입니다. 일을 잘할 뿐 아니라 유머로 분위기를 풀어주는 동료는 팀에 없어선 안 될 존재입니다. 업무에 집중하느라 긴장한 순간 유쾌한 농담 한마디가 큰 여유를 선물합니다. 재밌는 말 한마디에 일의 긴장감이 한결 풀어지고 팀원들 사이의 관계도 한층 더 가까워집니다. 이들은 단순히 유쾌함을 넘어 유능한 실력으로 팀의 성과를 견인하면서도 그 과정이 즐겁게 느껴지도록 돕습니다. 업무 중간중간 주는 즐거움이 팀 분위기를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 실감하게 하죠. 일을 잘할 뿐만 아니라 즐거운 순간을 만들어줄 줄 아는 사람과 함께라면 무거운 일조차 놀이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사소한 문제도 귀신같이 알아채고 조용히 해결해주는 동료는 팀의 숨은 보석입니다. 어느새 다가오는 문제를 포착하고 미리 조치를 취해두는 동료가 있으면 팀 전체가 든든하죠. 이 부분이 막힐 것 같아서 미리 확인해봤어요. 같은 말 한마디가 주는 안도감을 느껴본 적 있나요? 문제는 발생하기 전에 잡아내고 필요하면 혼자서도 처리해주는 동료는 말 그대로 팀의 고마운 해결사입니다. 그들의 행동 덕분에 일이 더욱 원활하게 진행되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도 신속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앞서 움직이며 팀의 일을 부드럽게 만드는 사람, 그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만큼이나 신뢰를 받는 동료입니다. 이런 사람이 함께할 때 우리는 더 큰 목표를 자신있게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같이 일하고 싶은 동료는 단지 능력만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배려와 신뢰를 쌓는 사람입니다. 누군가와 함께 성과를 내며 그들의 하루를 더 빛나게 만들어주는 동료, 그들이 바로 우리가 함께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구독자님도 이미 그런 동료일지도 모릅니다. 작은 관심과 배려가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언젠가 누군가가 당신과 함께 일할 수 있어서 참 좋다고 말해줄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그런 동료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행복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